안녕하세요. 찬마루 복지사 윤쌤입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25일부터 달라지는 기초연금 제도에 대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변경된 내용을 잘 이해하시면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 제도 변경사항. 4월 25일부터 기초연금 제도가 개선되어 더 많은 어르신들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1. 선정기준액 상향. 단독가구 월 소득인정액 228만 원 이하. 부부가구 월 소득인정액 364만 8천 원 이하. 이는 2024년 대비 약 7% 인상된 수치로 더 많은 어르신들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2. 소득인정액 산정 방식 완화. 기존에는 소득인정액을 계산할 때 비동거 자녀나 손주를 위한 교육비나 의료비 지출이 포함되어 불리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4월 25일부터는 이러한 지출을 공제받을 수 있어 수급 자격을 얻는 데 유리해졌습니다. 3. 가정폭력 피해자 보호 강화. 사실혼 관계에서 가정폭력을 당한 경우 경찰 신고서 등 증빙만으로도 배우자와 별개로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피해 어르신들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4. 수급희망 이력관리제 도입. 기초연금 신청 후 탈락하셨던 분들도 수급희망 이력관리제에 등록하시면 향후 조건이 충족될 경우 자동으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는 5년간 관리되며 재신청의 번거로움을 줄여드립니다. 5. 기초연금 신청 방법. 신청 시기 65세 생일이 속한 달의 한 달 전부터 신청 가능. 신청 장소 가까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 신청. 온라인 신청 복지로 www.bokjiro.go.kr로 신청. 거동이 불편하신 경우 국민연금공단에 찾아뵙는 서비스를 요청하시면 직원이 직접 방문하여 신청을 도와드립니다. 6. 유의사항. 기초연금은 본인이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는 급여입니다. 아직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이나 주변에 65세가 되신 어르신이 계시다면 적극적으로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소득이나 재산 상황이 변경되었을 경우 정기 확인조사 결과를 주의 깊게 살펴보시고 필요시 이의 신청이나 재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기초연금 제도 변경은 어르신들의 생활 안정을 위한 중요한 변화입니다. 변경된 내용을 잘 이해하시고 필요한 혜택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은 보건복지상담센터나 국민연금공단으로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것입니다. 지금까지 찬마루 복지사 윤쌤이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